생명의 가치. 대학생 시절 한 후배가 오만 원을 주고 강아지를 샀는데 사자마자 병이 들어 치료비로 팔십만 원을 썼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성껏 돌봤음에도 얼마 안 있어 강아지는 죽고 말았습니다. 그 얘기를 전해 듣고 저는 후배가 들인 돈이 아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배가 매우 사치스러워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제게 생명의 가치는 경제적 가치이자 가능성의 가치였지 살아있다는 것 자체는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아무런 이익을 낼 수 없고 오히려 손해만 보게 하는 것이라면 하루빨리 버리는 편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존재는 생명이고 타인에게 손해만 주는 존재는 죽음이라고 말이죠. 저는 예수님의 빛과 소금의 비유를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물아홉 살의 제게 오만 원짜리 강아지 같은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좋지 않던 폐가 계속 나빠지더니 더 이상 항생제가 듣지 않아 약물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에게서 그 말을 듣는 순간 아무 죄 없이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았습니다. 억울했습니다. 선천성 희귀병을 타고났을 뿐 저는 제 인생에 벌어진 일에 아무런 원인 제공을 하지 않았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수년간 병원 신세를 졌습니다. 가족은 저로 인해 끔찍한 가난을 겪어야 했고 형제들은 엄마의 사랑을 받아야 할 시기에 저 때문에 충분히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평생 공사 현장에서 일하며 살아오신 아버지는 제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학비를 감당하셨습니다. 저는 나중에 그 빚을 갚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다리던 때가 되었는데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줘야 할 때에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갑자기 제게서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가뜩이나 깨어지고 무너진 삶을 실낱 같은 희망 하나 품고 살아왔는데 그마저 박살이 나고 만 것입니다. 그해 네 번을 입원했습니다. 일반 병원에서는 제 특수한 병을 감당할 수 없어 대형 병원에 가야 했고 한 번 입원할 때마다 대학 등록금만큼 병원비가 나왔습니다. 이미 은퇴할 나이를 넘긴 아버지에게 더 이상 큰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당시 제가 살아있는 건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손해만 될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 자신에게 먼저 버림받았습니다. 그해 겨울 화장실에서 많은 피를 쏟아내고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거동도 못하고 눕지도 못하는 최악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희미한 의식 중에 이제 그만 끝내고 싶다는 생각을 되풀이했습니다. 삶과 죽음의 때를 내가 선택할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남에게 손해만 주는 인생이 도대체 얼마나 남은 걸까? 몸도 영혼도 너무나 지쳤다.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았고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의 치료는 받지 않겠다고 말이죠. 제게 삶의 미련은 조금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제 삶뿐만 아니라 죽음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뜻에 따르겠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결심했더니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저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하더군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모금이 시작되었고 입원비를 감당할 만큼 후원금이 충분히 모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좋으니 계속 곁에 있어주면 좋겠다며 살아만 있어달라는 가족들의 간절한 부탁과 끊임없는 격려가 있었습니다. 제게는 아무런 실질적 가치가 없는데 그런 저와 함께하고 싶다는 사람이 너무도 많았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준 것이 없는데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너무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계속 살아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신근아, 네가 사랑받고 있기 때문이야. 삼십 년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때까지 몰랐던 구원의 의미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는 이유는 내가 공부를 잘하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일을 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가치 있는 일을 해서가 아니라 그냥 사랑을 받고 있어서구나. 그 후로 기적처럼 건강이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외출할 수 있게 되었고 제 처지를 온전히 이해하고 제 건강 상태에 맞춰 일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직장을 만났습니다. 희년 함께해서 지금까지 십일 년째 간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뒤 분간도 못하고 희년함께 회원이던 자매와 결혼을 했습니다. 제 건강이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닙니다. 몸이 좋지 않을 때는 한두 해에 한 차례 정도 입원을 합니다. 최근에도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출근을 못하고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아이를 낳으면 책임질 수 있을까? 잘 키울 수 있을까? 내 유전적 질병을 안고 태어나진 않을까? 하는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키우시는 거라는 조언을 듣고 아이를 갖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유전자를 받은 딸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예쁜 두 딸을 낳았습니다. 한 달 전에 둘째가 태어났습니다. 첫째 딸의 이름은 희년의 소식이라는 의미를 담아 희서라 지었고, 둘째는 예수님의 소식이라는 뜻을 담아 예서로 지었습니다. 지금 희서와 예서를 보면 이 아이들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십 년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제 삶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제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예측하지 못하겠습니다. 온전히 믿고 맡길 뿐입니다. 어떤 처지나 환경에서도 생명은 그 자체로 귀하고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딸을 통해 다시 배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 삶을 통해 계속 증명해 갈 생각입니다. 사랑이 구원이고 생명은 신비입니다. 제 삶의 모토를 아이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생각입니다.